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에스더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 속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한 가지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삼 일 밤낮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에스더의 경우에는 삼 일 밤낮을 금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결심하고 왕 앞에 나갔을 때 왕이 에스더를 사랑스럽게 여겨서 에스더에게 금홀을 내밀었습니다. 자, 예수님의 경우에는 이제 십자가에서 수요일에 죽으시고 목금토 삼 일 밤낮 땅 속에서 지내시고 그 후에 일요일 날 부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라가셨을 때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공로를 기쁜 마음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 하나님께 올라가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에스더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어떤 표상적인 인물인데요. 우리가 이 에스더를 보게 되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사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더 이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다른 여자들보다 더 사랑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경우를 보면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는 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더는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 가장 사랑했던 여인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스더의 이야기를 저희가 살펴보게 되면 이 내용은 기원전 사백칠십삼 년도에 니산월에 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 하만이 유대 민족을 모두 다 완전히 말살시킬 계획을 갖고, 어, 니산월 십삼 일 날 유대 민족들을 이제 학살해야 한다라고 하는 조서를 전국에 이 말을 태워가지고 이 말을 탄 사람들이 그 조서를 가지고 전국으로 이제 파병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에스더 삼 장 십이 절에 나오는데요. 이 니산월은 유대력으로 일월 달이죠. 자, 일월 달에 조서가 내렸는데 이 조서의 내용은 뭐냐면 십이월 달, 다시 말해서 아달월인데 아달월 십삼 일 날 유대 민족을 무조건 다 죽여라 라고 하는 조서가 이 조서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 조서가 내렸을 때 여러분께서 에스더 삼 장에 읽어보시면 니고데모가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에스더가 듣고 무슨 일인가 해서 들어보니까 이 학살 조서가 오늘 발표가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에스더가 이제 모르드개에게 약속하기를 나를 위해서 유다 민족들을 모아놓고 삼 일 밤낮 동안 금식을, 하, 금식을 해라. 에스더 자신도 삼 일 밤낮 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왕 앞에 나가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 달력을 살펴보시게 되면 학살 조서가 발표된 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금식하기로 결심을 하고 이제 금식을 한 것은 토요일부터 금식을 하였는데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 밤낮 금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니산월 십칠 일 날 화요일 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여기에 말하기를 제삼 일에 에스더가 하나 그 궁 안뜰에 섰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이 제삼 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어, 많은 분들이 이 표현을 오해하고 있는데요. 에스더 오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이 제삼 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화요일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에스더가 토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삼 일 밤낮 금식을 하고 그 다음 날이 화요일이었기 때문에 에스더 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궁 앞에 들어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요 달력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수님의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학살을 당하셨습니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임을 당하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선포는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천지 창조를 끝내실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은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다음 날, 아, 목요일 날이죠. 이 목요일 날은 제칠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제일 일, 그리고 토요일 날은 제이 일, 그렇기 때문에 일요일이 제삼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목금토 땅속에 계시고 그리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는데 그 일요일이 바로 제삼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제삼 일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라가셨습니다. 자, 요 내용을, 요 내용을 이제 저희가 좀 달력을 보면서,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지금 요 내용은 이제 기원전, 어, 사백칠십삼 년도의 달력인데요. 어, 저희가 지금 니산월에 가보겠습니다. 어, 니산월, 어, 십삼 일. 예. 자, 요거를 이제 좀 저희가 살펴보겠는데요. 자, 여러분께서 보시는 대로 기원전 사백칠십삼 년이죠. 비씨 사백칠십삼 년이고 여기 니산월 십삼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금요일이라고 되어 있죠. 금요일. 자, 지금 이 니산월 십삼 일 금요일 날은 조서가 발표된 날입니다. 조서 발표. 자, 조서가 발표되니까 에스더가 결심하기를 삼 일 밤낮 금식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금식을 시작한 것은 토요일부터 그리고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 이렇게 삼 일 밤낮 아, 금식을 하고, 그리고 요 내용은 여러분께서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아, 에스더가 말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 어, 왕 앞에 나갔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 본문을 좀 살펴볼게요.
예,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자, 여기에 보시면 에스더가 삼 일 밤낮 금식을 한 후에 본인도 어, 이제 왕 앞에 나가겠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에스더가 토, 일, 월 금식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장을 가보겠습니다. 어, 예, 여기에 보시면은요. 자, 일 절에 보시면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어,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 그 금홀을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그 금홀을 끝을 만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제삼 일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제삼 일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짜도 역시 아, 제삼 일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 제삼 일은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일요일을 가리키고 이것은 새 예루살렘에 내려오게 되는 아, 삼천삼십 년 여덟 번째 천년기를 어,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 지금 어디를 가서 봐야 되냐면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어, 이십일 절. 자, 여기 보시면 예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여기에 말하는 요 제삼 일은 어, 부활하신 일요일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어, 누가복음에 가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예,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여러분께서 이 내용은 굉장히 좀 기도하시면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 이 여우는 헤롯을 가리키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이 여우가 중요한 이유는 아가서 이 장에 가면은 십삼 절쯤에 가면은 거기에 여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여우라고 하는 표현이 아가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 무화과 나무 열매가 익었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들의 그 예언적 시점을 깨닫기 위해서 이 여우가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헤롯에게 가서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 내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가야 할 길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결국은 삼 일 밤낮을 말합니다. 삼 일 밤낮을 땅 속에서 지내시고 그리고 그 후에 다시 말해서 제삼 일에 내가 완전해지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기에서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말씀은 아, 제가 생각할 때 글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그 속도가 사람마다 다른데 여러분께서 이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은요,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시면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일 장. 음, 아, 요한복음 이 장인 것 같습니다. 음, 이 장, 일 장, 일 장, 일 장, 삼십구. 아, 누가복음, 요한복음, 에? 아, 뭔가 컴퓨터에 문제가 있는데요. 아, 예, 하여튼간 지금 컴퓨터가 지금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어, 예, 이 내용인데요. 자, 여기 제목에 보시면 주의 길에 대해서 무지하게 되면 멸망을 당한다라고 적었는데요. 어, 침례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기를 너희들은 주님의 길을 곧게 하라라고 하는 기별을 정했, 전했습니다. 자, 이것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큰 소리로 외치는 기별인데 주님의 길을 곧게 하라라고 하는 기별인데요. 주님의 길을 저희가 알지 못하면 저희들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나의 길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맹세하노니 너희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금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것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말합니다. 자, 바른 길을 떠나서 미혹되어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라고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미혹한 길은 뭐냐? 여기 미혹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여기에도 미혹이라고 나오고 그리고 히브리서에도 역시 미혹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미혹되었다, 마음이 미혹되어서 나의 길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했고 베드로후서에도 보면 바른 길을 떠나서 미혹이 되어 발람의 길을 쫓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우리 미혹한 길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 시대에 지금 이 창궐하고 있는 금요 십자가설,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 주장이 바로 미혹한 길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십자가설을 믿게 되면은요, 여러분께서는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주님의 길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님의 길은요, 삼낮 삼밤 땅속을 걸어가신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땅속에서 삼낮 삼밤을 지내셨는데 삼낮 삼밤을 땅속에서 지내시고 났을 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우리들도 똑같이 걸어가게 되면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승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coughs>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인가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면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도 참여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지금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가 삼낮 삼밤 땅 속에서를 너희가 깨닫지 못하면 너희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이 요나의 표적을 결단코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그게 뭐가 어쨌다는 거냐라고 하면서 <coughs> 아, 잘 들으려고 안 하시는데요. 요나의 표적 삼낮 삼밤 땅 속에서를 여러분께서 깨닫게 되셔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제가 오늘 이 에스더의 이야기와 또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스더의 이야기를 여러분께서 깊이 깨닫게 되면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신 이 진리를 더욱더 확실하게 깨닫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이 마지막 때에 이 마지막 개혁 사업을 위해서 저희가 함께 주님의 사업에 동참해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성령을 간구하고 저희가 주님의 영광을 드높이기 위해서 정말 담대한 마음으로 일어나 선의 전쟁에 저희가 참여하여 주님을 위해서 함께 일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